가수 성시경이 약 십사 년간 무허가로 소속사를 운영해온 사실이 드러나자 십팔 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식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그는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이번 사안이 탈세와는 무관하다고 강조하며 조속한 시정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성씨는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현재 필요한 등록 절차를 진행 중이며 잘못된 부분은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 성씨는 경력 초기에 여러 회사를 전전하다가 이천십일 년 간접비를 줄이고 자신의 수입에 맞춰 일하기 위해 일 인 기획사인 에스케이재원을 설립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새로운 업계 규정을 준수하지 않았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에 문화기획사업 등록제도가 도입되었지만 당시에는 이를 제대로 인지하고 이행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필수 교육과 등록을 완료하지 않은 것은 명백히 회사의 잘못입니다. 깊이 반성합니다. 라고 덧붙였다. 가수는 이번 위반 행위가 금전적 이득을 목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소득 누락이나 탈세와 관련이 없습니다. 모든 소득은 세무사를 통해 투명하게 신고되었습니다. 라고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성씨는 성명을 마무리하며 이 사건을 개인적인 전환점으로 삼았다고 회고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제가 스스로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철저하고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에스케이재원은 성유리의 누나가 이천십일 년 설립 이후 대표이사를 맡아온 일 인 기획사다. 이 회사는 십사 년간 문화기획사업법에 따라 등록을 하지 않아 논란이 일었다. 성유리 씨가 피해를 입은 유일한 연예인은 아닙니다. 옥주현, 김완선, 송가인, 투애니원 위 씨엘, 배우 강동원 등 다른 연예인들도 미등록 기획사에서 활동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이에 문화체육관광부는 구월 십팔 일 자발적 등록을 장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문화기획사업 등록 추진에 따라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기관의 자발적 등록을 유예했습니다. 기한 내에 등록하지 않는 기관은 조사 의뢰 또는 행정처분을 포함한 법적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위반 시 최대 이 년의 징역 또는 최대 이천만 원, 약 만 사천사백삼 달러 위 벌금이 부과될 수 있으며 등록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행된 모든 사업활동은 불법으로 간주되어 정지될 수 있습니다.